안녕하세요. 화초와이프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제가 조카 결혼식이 있어서요, 미국에 다녀왔습니다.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희 친정은 9남매입니다. 그 중에 5남매가 미국에 살기 때문에 가끔씩 가게 되는데요. 이번에는 오랜만에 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왔고요. 나이 들어갈수록 형제자매가 정말 좋다, 그런 생각이 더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시간을 <laughs> 갖고 왔습니다. 화초는 남편한테 며칠 만에 물을 줘라 그러고 다녀왔더니 또 다행히 건강하게 잘 있더라고요. 새롭게 핀 꽃들도 있고요. 그래서 예쁘게 핀 꽃들을 몇 가지 소개하고요. 그리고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는 이 베란다에서는 어떻게 꽃을 관리하는지 그거를 몇 가지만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먼저 요게 <laughs> 언제 봐도 사랑스러운 벌레잡이 제비꽃 모라넨시스입니다. 여리여리한 꽃대를 앙증맞게 피우면서 또 오랫동안 피워주는 벌레잡이 제비꽃 수태에 심어졌습니다. 요거는 화산석에 또 요것도 속에는 수태예요. 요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모습도 너무나 사랑스러워요. 그래서 <laughs> 정말 우리 집의 대표적인 꽃이죠. 요렇게 예쁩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제가 요렇게 물을 가끔씩 줍니다. 저면 관수를 하는데요. 수태가 충분히 젖을 때까지 요렇게 위에는 쌀뜨물을 가라앉혀 가지고 한 번씩 주고요. 그리고 요 밑에 물은 알비료를 티스푼으로 반 티스푼 정도를 물에 녹입니다. 그렇게 해서 물에 담가주면요, 꽃 피는 데 도움이 되고, 그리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예쁜 꽃들 몇 가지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. 먼저 요 베고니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팝콘 베고니아가 이번에는 너무나 선명한 색깔로 요렇게 너무 예쁘죠? 요 가지가지마다 이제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팝콘 베고니아. 그런데요, 요것도 외목대로 키우기가 수형 잡기가 쉬워요. 그래서 이제 가지를 한 잘라주면서 키우면 더 풍성하게 꽃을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닮았는데 요거는 삽목도 잘 되면서 꽃이 조금 더 풍성하게 피는 것 같아요. 요 전체적인 여기 송이가요. 요거는 코코넛 아이스 베고니아랍니다. 요것도 참 매력적이네요. 팝콘 베고니아하고 정말 닮았는데 또 같은 듯 또 완전히 다르죠. 이것도 참 예쁘죠.
이것도 한번 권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이렇게 꽃대가 저 뒤에 아주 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찬바람이 불면 오히려 화초 관리하기가 좀 수월해지죠. 여름보다는. 이렇게 아주 선명한 색감을 주고요. 일교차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꽃 색깔도 좀 더 진해지는 것 같아요. 요거 데니스 잎도 단풍이 들었고요. 꽃도 이렇게 장미 모양입니다. 참 사랑스러워요. 제라늄들이 안 예쁜 꽃이 없지만 정말 예뻐요. 그죠? 이렇게 흰색은 흰색대로 또 연핑크가 가장자리에 있는 꽃이 있는가 하면 다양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많이 핀 구윈을 한번 소개합니다. 꽃대가 참 많이 나와요. 여기 밑에 꽃대에 올라오는 게 고사리 올라오듯이 그렇게 올라오죠. 요거는 구윈입니다. 뉴질랜드 앵초죠. 이렇게 제가 오니까 또 이렇게 <laughs> 많이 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라늄 종류들이 요게 송살군가? 이게 이름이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. 이것도 이제 이렇게 이건 제가 키우기 오래됐는데요. 정말 이 꽃을 좋아해요. 저 이름도 모르는 그 제라늄인데요. 얼마나 꽃인심이 좋은지요. 지금도 여러 송이를 피워줬습니다. 그리고 요거 좀 특이하죠. 요거는 이게 아이고 요게 이름이 참 어려워요. 리시무어 플래티넘 애니 네서리 <laughs> 이거 키운 지 2년째인데요. 꽃이 좀 특이하면서 예뻐요. 그리고 밖에서도 월동이 거뜬하게 되는 꽁에비루 약탕기에 심어져 있습니다. 얘도 꽃이 참 오래가죠. 이거는 하나씩 키워볼만 해요. 이게 꽃도 풍성하게 피워주면서 오랫동안 피워주거든요. 요 삼목둥이 꽃을 피워줬습니다.
최근에 또 이렇게 많이 핀 밀레니엄 벨입니다. 참 작고 앙증맞은 꽃이에요. 그죠? 밑에는 하엽이 지고 조금 지저분한 감이 있는데요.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또 요런 색깔. 참 예뻐요. 그죠? 관리도 비교적 수월하고요. 베란다에서도 또 예쁘게 꽃을 잘 피워주는 종류죠. 요즘 같은 날씨에 화초 관리하는 요령을 몇 가지만 나눠보겠습니다. 먼저 통풍입니다. 제가 화초를 키워보니까요, 햇빛만큼이나 통풍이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겠더라고요. 특별히 요즘 같은 날씨에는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밤에는 창문을 닫아주잖아요. 그런데 햇살이 올라오고 낮에 아주 기온이 이렇게 올라갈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는 반드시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는데요. 그 이유는 리갈제라나 수국이나 또 카랑코에나 이런 거는요, 그 바람길을 따라서 그 스치는 바람으로 인해서 꽃대가 형성이 되고요. 물론 창가에 바로 이렇게 노출되는 데는 약한 식물들, 저는 해보니까 삭소롬이 조금 약하더라고요. 그것만 조금 피해주면 대부분의 꽃들은요, 약간 선듯하게 좀 추운 듯이 키우면요, 병충해 예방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풍성한 꽃을 피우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. 내년 봄에 또 꽃을 피우는 종류들이 너무 따뜻한 데 있으면은 또 통풍이 안 되면 꽃을 피우는데 좀 방해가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가능하면 하루에 한 번 이상 통풍을 시켜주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물 주는 거는요, 여러분들이 지금은 요즘 같은 거는 한창 추울 때 영하로 막 내려갔었잖아요. 그럴 때를 제외하고는 요즘 같은 날씨에는 한 햇살이 올라오고 한 10시쯤 그때 이제 물을 주시고, 그리고 물을 주고 난 다음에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물을 주고 창문을 열어주는 게 또 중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요즘같이 막 변덕스러운 날씨에는 잘 날씨를 체크하셔서 물을 주고 난 뒤에는 또 전체적으로 또 통풍을 시켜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물을 줄 때는 잎을 피해서 바로 흙 위에다가 물을 주는 거를 권해드립니다. 잎에 물기가 남아있으면 행여나 또 그게 또 찬바람을 하고 이렇게 노출이 되면 또 냉해를 입을 수가 있으니까요. 흙 위에 바로 물을 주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
또 대부분의 꽃들을 그 알비료를 조금씩 올려주면 꽃 피우는 데 도움이 돼요. 그거는 이제 또 냄새도 없고 또 관리하기도 쉽고 한번 주면 6개월 정도의 또 효과를 주기 때문에 또 굉장히 또 편리한 부분이 있잖아요. 그죠? 오늘은 별거는 아니지만 여러분들 다 아는 내용이지만 또 한번 나눠봤습니다. 좀 완연한 또 가을이면서 또 이렇게 분위기 있는 오후입니다. 이제 해가 저물어 갑니다. 이제 겨울, 이제 밤에는요, 요 땅콩사랑초 이제 안으로 들이고요. 또 햇살이 확 올라오고 영상으로 올라가면 또 바깥으로 내놓고 합니다. 이렇게 아직 꽃대가 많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요. 항상 많이 행복한 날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